연결되어 있습니다. 약한 연결에 주목하십시오. 좀 있어 보이나요? 박수 한번 주셔야지 있어 보이는 거예요.
네. 우.
시대는 많이 달라졌죠. 내가 부지런히 여러분 사진도 찍었잖아요. 아주 멋진 게 있어요. 후에. 어, 저는 자료를 만들고 자기만의 스토리를 모은다는 거. 아까 꿈의 신전 할 때 남의 이야기, 그 남의 제, 자, 재료잖아요. 여러분의 재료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소스들을 얻기 위해서 다양한 곳을 만나, 다양한 사람 만나지만 그 여러분 것을 만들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어, 제가 이 영상을 하려고 아이디어 생각나가지고 이제 홍대에서 찍었던 사진이고요. 저는 퍼스널 브랜드 이름을 Connecting 디자이너라는 이름 갖고 있어요. Connecting, 연결하는 디자이너. 그 어떤 연결을 하고 있는지를 그 일을 할게요. 얼마 전 영화 대단히, 대단히 인기 있었던 영화죠. 본, 본 사람 있나요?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안 읽어보셨어요? 아, 안 보셨어요, 영화? 한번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윌터란 사람이 해본 것 없음, 가본 것 없음, 특별한 거 없음. 어떻게 보면 요즘 살고 있는 직장인, 특히 이제 가정주부로서 자, 자녀들에게, 남편들에게 모든 인생을 투자하시고 허비하신 분들은 보면 이게 없어요. 근데 오늘 이제 오신 우리 이제 회원님들이나 보면 이제 차이 있으셔야 돼요. 왜냐면 인생이 짧지가 않아요. 육십까지만 산다 하면 대충 살아도 되는데 이제 백 살까지 늙지가 않는다 하잖아요. 나이를 잠가버리는 시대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거기 때문에 이제 늦은 것도 없어요. 아까 이제 <laughs> 지체명이 하셨는데 반절 사셨어요. 마라톤을 만나면 이제 턴한 거야. 이제 갈 날이 또 오십 년 남으신 거야. 전혀 전혀 그거에 기죽을 필요도 없으시고, 없으시고요. 오늘 이 자리에 온 그 열정만 가지고도 앞 선생님은 아주 멋진 인생 사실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분명히 얘기하실 거예요.